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사원 등록과 관련하여 필요한 인적공제에 대한 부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적공제라고 하는 부분은 기본공제와 추가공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기본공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공제는 1인당 150만 원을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기본공제는 대상자가 본인입니다. 본인과 배우자, 그 다음에 부양가족입니다. 부양가족을 기준으로 해서 공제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 가족 수를 갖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고, 자, 본인은 조건이 없습니다. 무조건 공제가 됩니다. 무조건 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배우자나 부양가족이 없다라고 하면 무조건 그 150만 원만 기본적으로 공제가 가능합니다. 자, 배우자는 조건이 법률상 배우자입니다. 법률상 배우자여야 된다. 즉 혼인신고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혼인신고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100만 원 이하여야 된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부양가족에 대한 범위가 되겠습니다. 누가 부양가족이냐 하는 건데, 부양가족에 대한 범위는 조금 이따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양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나오는데, 첫 번째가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100만 원 이하여야 되고요. 두 번째 조건이 생계를 같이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조건이 나이가 20세 이하이거나 60세 이상이거나 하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모두 만족을 해야 됩니다. 충족할 때 이 부양가족 인원수, 배우자, 본인 인원수 합쳐서 한 사람당 150만 원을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부양가족에 대한 범위를 한번 살펴보면 어떤 사람들이 부양가족이냐라는 부분인데요. 부부를 기준으로 본인과 배우자, 자, 부부를 기준으로 따집니다. 부부를 기준으로 우리 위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직계존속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직계존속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밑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직계비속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직계비속이라고 하고, 직계비속과 동등한 개념으로 인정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입양자나 위탁아동, 아동까지 이렇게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인의 형제 자매, 형제 자매, 또 배우자의 형제 자매, 형제 자매. 자, 이 사람들이 부양가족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즉 직계 존속, 직계 비속, 그 다음에 본인의 형제 자매, 배우자의 형제 자매. 그래서 부부를 기준으로 상하 좌우에 있는 사람들이 부양가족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에서 직계존속은 배우자의, 본인의 직계존속도 당연히 들어가겠지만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 또는 시부모, 장인, 장모 당연히 부양가족에 포함이 된다라는 사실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직계비속은 본인의 직계비속, 아들, 딸입니다. 아들, 딸 밑에 손자, 손녀, 외손자, 외손녀 전부 다 부양가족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렇게 이제 부양가족 범위를 일단 정리를 했는데 그 부양가족들이 소득금액, 생계, 나이 요건이 충족이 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나이부터 일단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면 나이는 20세 이하의 직계존속은 현실적으로 없습니다. 그래서 직계존속은 무조건 60세 이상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직계비속은 20세 이하로 규정을 하고 있고요. 형제자매는 20세 이하 또는 60세 이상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이렇게 이제 일단 정리가 된 상태에서 이 나이 요건이 충족이 된다라고 하면 소득금액, 생계, 나이 부분만 충족이 되면 부양가족으로 인정이 돼서 인원수 계산해서 1인당 150만 원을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또 보셔야 되는 부분들은, 자, 세법이 자꾸 연말정산도 어려워지는 이유가 이런 조건들이 주어졌을 때 주어진 조건들에 대한 항상 예외사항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려워집니다. 그 예외사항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소득금액에 대한 부분입니다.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여야 된다라고 할 때 이 소득금액은 예외가 과거에는 예외가 없다가 지금 최근에 생겼습니다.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총급여 500만 원 이하일 때, 500만 원 이하일 때는 공제 대상으로 인정합니다. 공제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총급여 500이라고 하면, 총급여 500이라고 하면 소득금액은 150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만 있을 때에는 총급여 500만 원까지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생계를 같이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계라고 하는 부분은 한 집에 같이 모여 살아야 됩니다. 한 집에 같이 모여 살아야 되는데 생계는 사실은 한 집에 같이 모여 살 수 있는 항상 모여 살아야 되는 건 맞긴 하겠지만 조금 예외사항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계 존속의 경우에는 주거 형편, 주거 형편상 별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별거하는 경우, 요 경우에도 공제 대상으로 인정합니다. 공제해 준다라는 겁니다. 자, 주거 형편상 별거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가족들 중에 자녀가 뭐 결혼을 했다든가 취업을 했다든가 이런 경우에 이제 분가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경우에도 주거 형편상 별거로 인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직계 비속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직계 비속은 항상 생계를 같이 하는 걸로 봅니다. 항상 생계 유지하는 걸로 본다. 생계 유지하는 걸로 본다. 그러니까 항상 생계를 같이 하는 걸로 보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떨어져 살더라도 별거를 하더라도 이유 없이 별거 시에도 인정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직계비속은, 왜냐하면 직계비속 같은 경우에는 부모가 미성년자들이기 때문에 부모가 그러니까 부양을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자, 형제 자매는 어떻게 되냐면 형제 자매는 반드시 반드시 생계를 같이 해야 됩니다. 같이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요 경우에는 별거 시에는 원칙적으로 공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입증자료를 제출하면, 입증자료 제출하면 공제가 되는 걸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형제자매는 반드시 같이 살아야 되고 따로 떨어져 살면 그 자료들을, 입증 자료들을 제출을 하셔야 되고요. 직계비속은 항상 생계를 유지하는 걸로 보기 때문에 별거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유 불문하고 해줍니다. 입증 자료가 필요 없다. 이 경우에는 직계비속은 입증 자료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료가 필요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이에 대한 부분입니다. 나이가 20세 이하 60세 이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예외사항은 뭐냐면 장애인일 때, 장애인인 경우에는 나이를 무시합니다. 나이를 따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나이를 따지지 않고 그냥 판단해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이를 안 따진다는 얘기는 소득금액 생계요건만 따지고 조건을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이 이제 기본공제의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기본적인 내용인데, 자, 소득금액 생계 나이 요건을 갖춰야 되는데 언제 기준으로 갖춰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판단을 언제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우리 판단 기준일입니다. 판단 기준일은 12월 31일입니다. 과세기간 종료일입니다. 자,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여야 되고 생계를 같이 해야 되고 나이가 20세 이하여야 되고 60세 이상이어야 됩니다. 근데 12월 31일 기준으로 소득금액 생계 따지는 부분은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나이를 따지고 들어가다 보면 문제가 조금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12월 31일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에 대한 예외사항들이 또 존재를 하게 되죠. 여기 판단 기준일에 대한 예외입니다.
예외사항은 첫 번째가 연령을 계산할 때, 나이를 따질 때 예외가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60세 이상이다라고 할 때 나이는 세법상으로 무조건 만 나이로 판단하도록 돼 있습니다. 만 나이로 판단하니까 60세 이상이다라고 하면 소득금액과 생계요건을 갖추면 60세 이상, 60세 이상은 2018년도 12월 31일 날 만 60세 되는 생일이다라고 하면 60세 이상에는 60세 되는 날도 포함되기 때문에 당연히 공제가 됩니다. 소득금액, 생계, 나이 다 갖춰진다면. 자, 12월 30날이 만 60세다 라고 하면 12월 31일 기준으로는 만 60세하고 하루가 초과됐죠. 그런 경우에도 초과된 경우에는 60세 이상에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공제가 됩니다. 그래서 나이를 따질 때 60세 이상이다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20세 이하로 들어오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자, 만 20세 되는 날이 12월 31일이다라고 하면 딱 20세에 해당이 되니까 이하는 20세에도 포함이 들어갑니다. 20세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지만 12월 30날이 20세다라고 하면 12월 31일 기준으로는 20세하고 하루가 초과되기 때문에 공제가 안 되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2017년도 때 19살이었던 자녀들은 2018년도가 되면 모두 20살이 되는데 태어난 날 기준으로 줄을 세워놓고 12월 31일 날 태어난 친구만 전부 공제, 나머지는 전부 공제 안 되는 걸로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됩니다. 자, 세법은 그렇게까지 너무 단호하게 적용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를 계산할 때는 해당 연령이 도달이 되면 도달 시 당해 연도는 해당 연도는 그냥 공제해 줍니다. 그냥 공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이를 따질 때 2017년도에 19살이었던 자녀들은 2018년도에 20살이 되죠. 20살이 되면 초과, 이하, 미만 이런 거 안 따지고 그냥 무조건 공제. 2018년도는 공제. 2019년도로 가면 20살이 넘어버리죠. 21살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안 해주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기 위해서는 본인 배우자 부양가족이 12월 31일 날 살아 있어야 됩니다. 살아 있어야 되는데 사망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사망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12월 31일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본인이나 배우자나 부양가족이 없기 때문에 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자, 이렇게 매정하게 12월 31일 날 돌아가셨다라고 했을 때 공제를 못 해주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너무하지 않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법에서 사망했을 때에는 판단을 하는데 어떻게 판단하라라고 했냐면 사망일 전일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전날 기준으로. 사망한 날 전날 기준으로 판단을 해라라는 겁니다. 뭐를? 소득금액, 생계, 나이 요건을 판단을 하라라는 겁니다. 요 세 가지 요건을 사망한 날 전날 기준으로 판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세가 90인 할아버지가 뭐 10월 5일 날 돌아가셨다라고 하면 10월 4일 기준으로 2018년도 소득금액, 생계, 나이 요건을 따져서 조건이 맞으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2018년도 1월 1일 날 연세 90인 할아버지 사망하셨습니다. 돌아가셨다라는 거죠. 사망 시에 2018년도 기본공제 대상자 어떻게 되느냐? 기본공제 적용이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적용이 되느냐. 자, 이 부분 제가 사망일 전일 기준으로 판단해야 된다라고 하고 이 질문을 딱 던지면 2018년 1월 1일 기준의 전날이면 2017년 12월 31일이 되죠. 31일이 되는 순간 연도가 바뀌게 됩니다. 연도가 바뀌는 순간 여러분들은 공제 대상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나옵니다. 답이. 기본공제 대상자를 판단하라라고 했죠. 전날 연도가 바뀌었지만 2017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소득금액은 2018년도 소득금액 제로입니다. 그리고 생계는 직계존속은 주거형편상 별거하는 경우 인정된다라고 했고요. 나이는 90이다라고 했죠. 그죠? 그러니까 2018년도에 기본공제 대상자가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월 1일 날 혹시라도 사망한 부양가족이나 배우자가 있다라고 하면 당해 연도 2018년도에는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점 반드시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던 부분이 기본공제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하나 드리면, 자, 부양가족이냐 배우자냐 공제를 누가 받을 거냐 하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데 아버지 직장 다닙니다. 근데 어머니는 그러니까 전업주부입니다. 그 연세가 60이 넘었습니다. 전업주부라는 얘기는 뭡니까? 소득이 없다는 얘기고 한 집에 같이 살고 나이가 60이 넘었다. 부양가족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직장 다니고 어머니 전업주부이고 연세 60 넘었고요. 아들도 직장을 다닙니다. 이런 경우에 어머니는 아버지 입장에서는 배우자 공제 대상이고요. 어머니는 아들의 입장에서 어머니는 부양가족 공제 대상입니다. 이 경우에 누가 공제받을 거냐 하는 문제가 하나가 발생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아버지 안 계시고요. 어머니 연세 60 넘었고 전업주부입니다. 형과 동생이 어머니를 모시고 같이 삽니다. 이런 경우에 형의 입장에서 어머니 부양가족이고요. 동생의 입장에서 어머니 부양가족입니다. 그러면 누가 공제받을 거냐 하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대부분은 이 질문에 앞에 질문과 두 번째 질문의 답은 동일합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답을 하기를 첫 번째 질문은 배우자 공제가 우선이다 라고 답을 많이 하고요. 두 번째 질문은 소득이 많은 사람이다 라고 질문의 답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의 답은 둘 중에 한 사람이 공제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선택해서 유리한 사람이 공제를 받으면 됩니다. 그렇지만 유리한 사람이 공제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한다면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은 합리적으로 행동하지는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 아버지 입장에서는 대부분 배우자 공제로 적용을 합니다. 아들이 연봉이 훨씬 높은데도 불구하고 배우자 공제 적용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형과 동생이 있을 때는 형은 동생을 배려해서 공제를 안 하고 동생은 형이 공제하겠거니 하고 공제를 안 해서 서로 누락하는 사태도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간에 서로 대화를 통해서 누가 공제받을 건지 누가 유리한지 판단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고 있는 답을 하고 있는 배우자 공제가 우선이다, 소득이 많은 사람이다. 이거는 어떤 경우에 나오는 거냐면 부양가족이든 배우자든 한 사람을 두고 누군가가 공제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소득자가 양쪽에서 신고가 들어왔을 때 이런 경우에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배우자 공제를 신청하고 아들은 어머니를 부양가족 공제로 신청을 했을 때 이 경우에는 세무서에서 교통정리를 해줍니다. 배우자 공제와 부양가족 공제가 동시에 신고가 들어오면 배우자 공제 우선, 부양가족 공제와 부양가족 공제가 동시에 신고가 들어오면 작년도에 소득공제 받았던 분한테 우선권을 주고요. 작년도에 소득공제 받았던 분이 없다라고 하면 이때는 소득이 많은 사람한테 우선권을 줍니다. 자, 그 부분 하나 기억을 하셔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맞벌이 부부의 경우에 기본공제 대상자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들인데, 언론에 많이 나오는 얘기가 소득금액이 많은 사람 쪽으로 공제를 몰아서 공제하는 게 유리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때 소득금액이 많다라는 개념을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남편의 연봉이 3천이고 아내의 연봉이 3,100이다라고 했을 때 산술적으로 이제 많은 경우는 아내의 연봉이 3,100이기 때문에 훨씬 많은 게 됩니다. 그렇지만 세법적으로는 도토리 키재기인 경우에는 많다 적다를 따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세법적으로 많다라는 개념은 어느 정도냐면 상대방 배우자가 남편이 적용받는 세율보다 아내가 적용받는 세율이 훨씬 높은 구간에 있어야 됩니다. 남편이 15% 세율 구간이라고 하면 아내는 24%, 35%, 38% 또는 42% 구간으로 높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공제를 몰아서 공제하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도 높은 곳에서 몰아서 공제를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뭡니까? 몰아서 공제할 때 내려오게 되겠죠. 과표 구간이 내려오게 되는데 내려오더라도 상대방 배우자와 동일한 세율 구간에 들어오면 적절하게 안분해서 같이 내려가야 최종적으로 세부담이 줄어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우리 교재를 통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31페이지의 기본 개념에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근로자 본인 및 배우자, 생계를 같이 하는 부양가족에 대해서 당해 근로자의 생계비를 고려해서 기본공제, 추가공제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이게 인적공제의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인적공제 대상자 판정 기준의 원칙은 둘 중에 아무나 한 사람이 신청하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중복 적용했을 때 배우자 공제가 우선이고 직전 연도 공제 받은 사람이 우선이고 소득이 많은 사람 순으로 간다라는 개념을 적어놨습니다. 자, 32페이지에 기본공제가 되겠습니다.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에 대해서 기본공제 대상자 한 명당 150만 원 공제한다라고 했고요. 우리 교재 요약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칠판을 통해 갖고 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밑에 이제 네모 3번에 보시면 형제 자매의 경우에는 취약 질병의 요양 또는 근무상 직업 사업상의 형편으로 주민등록을 일시 옮긴 경우에는 요 경우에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입증 자료를 제출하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네모 5번에 직계존속이 주거 형편상 별거하고 있는 사유에 대한 부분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거주자가 결혼으로 분가 또는 취업 등으로 인하여 직계존속과 주민등록표상에 동일한 주소에서 생계를 함께 하고 있지 않으나 직계존속이 독립된 생계 능력이 없이 당해 거주자가 실제로 부양하는 경우를 말한다라는 겁니다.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제 판정 시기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12월 31일 기준이고 사망했을 때는 사망일 전일, 장애가 치유된 경우에는 치유일 전일입니다. 제가 장애 부분은 칠판에서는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장애가 치유되는 케이스가 드물기 때문에 제가 예외를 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득금액의 요건에서 소득금액은 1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다만 해당 과세기간에 총급여액이 500만 원 이하인 근로소득만 있는 배우자나 부양가족은 기본공제 대상자에 포함이 된다라고 제가 다 말씀드렸고, 이때 소득금액이라고 하는 부분은 종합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의 소득금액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과세나 분리과세 소득은 제외하도록 하고 있고요. 자, 여러 가지 이제 표로도 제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실질적으로 연말정산을 할 때 소득금액을 정확하게 적용하기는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34페이지에 요 정도는 좀 참고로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해 보시면 기본공제 대상자를 판정하는 실무적인 방법에서, 자, 일단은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본인 배우자나 부양가족이 근로소득이 있다, 직장을 다닌다라고 하면 정상적인 직장을 다니게 되면 연봉이 500만 원 이상은 넘어갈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배우자 공제도 안 되겠죠. 두 번째는 배우자나 부양가족 중에 사업소득이 있는 경우, 즉 사업자 등록이 있거나 3.3%로 원천징수되는 사업소득이 있다라고 하면 소득금액이 대부분은 100만 원 넘어갑니다. 그래서 적용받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배우자나 부양가족 중에 2018년도에 퇴직금을 수령한 경우, 퇴직금은 대부분 한 달치 월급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달치 월급은 100만 원 넘어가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퇴직금을 받기는 했는데 대부분 요즘은 퇴직연금으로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금으로 받아서 연금에다가 아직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퇴직금을 퇴직연금으로 받아서 연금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면 퇴직소득세는 과세 이연이 될 뿐입니다. 세금만 이연되는 부분이지 퇴직소득금액이 당해 연도에 발생하지 않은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직소득금액은 발생이 되어 있습니다. 내 주머니에 현찰로 돈이 안 들어왔을 뿐인 거지 퇴직소득금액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동그라미 4번에 양도소득세를 납부한 실적이 있다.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했다라고 하면 단 1원이라도 납부했다라고 하면 양도소득금액은 250만 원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적용받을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가지 사례의 경우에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네 가지에 해당이 될 때는 심각하게 고려를 해보셔야 된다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밑에 있는 참고에 보시면 기본공제 제외 대상자 예시가 있습니다. 이혼한 배우자, 12월 31일 날 배우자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안 됩니다. 사실혼 관계 혼인신고 안 돼 있기 때문에 배우자 공제 못 받습니다. 숙모, 고모, 외삼촌, 이모, 조카 배우자 공제 못 받습니다. 형제 자매의 배우자도 적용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며느리 또는 사위, 직계비속이 기본공제 대상자인 장애인이고 그 배우자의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하이면서 장애인에 해당이 된다면 직계비속의 배우자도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부양가족의 배우자는 공제가 안 되지만 직계비속이 장애인이고 그 배우자가 장애인일 때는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5페이지의 그 사례 부분에 보면 동그라미 4번에 부양하던 어머님이 올해 사망했다. 그러면 올해 사망한 경우에는 소득금액, 나이, 생계요건이 사망일 전일 기준으로 판단해서 그러니까 된다면, 충족한다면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사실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공제였고요. 37페이지에 추가공제입니다. 자, 추가공제는 기본공제 대상자를 바탕으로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요건만 충족이 되면, 자, 기본공제 대상자 중에 만 70세 이상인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경로우대 공제라고 해서 1인당 100만 원을 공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장애가 있다, 장애인이 있다라고 하면 1인당 200만 원을 장애인 공제로 추가로 공제해 줍니다. 세 번째 부녀자 공제라고 해서 종합소득금액이 3천만 원 이하인 다음의 거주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총급여가 4,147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 이 정도 이하인 거주자는 배우자가 있는 여성이면 무조건 공제 50만 원 추가로 받을 수 있고요. 배우자가 없는 여성인 거주자가 기본공제 대상자인 부양가족이 있는 세대주인 경우에는 50만 원 추가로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배우자가 없는 여성, 즉 미혼 여성이 연로하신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경우에 50만 원 추가로 공제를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부모님 밑에 세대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제를 못 받습니다. 반드시 세대주라는 요건을 갖춰야 된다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한부모 소득공제입니다. 해당 거주자가 배우자가 없는 사람으로서 기본공제 대상자인 직계비속 또는 입양자가 있으면 연 100만 원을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자, 부녀자 공제와 한부모 소득공제가 동시에 적용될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한부모 소득공제만 적용을 합니다. 자, 장애인에 대한 범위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장애인은 장애인 복지법에 의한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한 상이자, 그 다음에 상이자와 유사한 자로서 근로능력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입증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관련 자료들을 제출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항시 치료를 요하는 중증 환자로서 취업이나 취학이 곤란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의사가 발행한 장애인 증명서를 제출하면 장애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38페이지에 사례 부분을 보면 동그라미 2번에 경로우대자인 직계존속이 올해 사망했다. 그랬을 때 연령요건만 된다라고 하면 기본공제도 적용받을 수 있고 경로우대 공제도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망일 전일 기준으로 모든 걸 다 판단하면 됩니다. 동그라미 3번에 이런 형태로 이제 언론에 보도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암 환자의 경우에 장애인 공제 적용받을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암 환자 모두가 장애인 공제 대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원천징수 의무자가 뭐 질병이나 이런 중증 환자들을 우리가 판단해서 장애인이다 아니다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원천징수 의무자는 그 장애인 공제를 받고자 하는 직원한테 그러니까 의사가 발행하는 장애인 증명서를 받아오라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장애인 증명서가 있으면 장애인 공제를 해주시면 되겠고, 없으면 적용할 수 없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후에 그 뭡니까? 그 세무사랑Pro에 이런 부분들 등록하는 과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9페이지에 참고해 보시면 부양가족 중에 장애인이 있으면 적용되는 부분들을 요약을 해놨습니다. 기본공제 당연히 150만 원 적용되는데 나이에 제한이 없습니다. 장애인은. 그 다음에 추가공제 연 200만 원 장애인 공제가 적용이 되고요. 자녀세액공제 적용할 때 기본공제 대상자에 해당이 되는 20세 초과되는 자녀도 장애인이라고 하면 자녀세액공제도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보험료 세액공제가 15% 적용이 되고 교육비도 전액 15% 적용받을 수 있고 의료비에 대해서도 공제금액 전액 15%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